아가씨 일어나시고. 네. 아이고 아이고, 잘 주무셨어요? 아이고 피곤해 보이네. 야, 네, 174쪽에요. 이제 요거 예제 5번에 한번 같이 봅시다. 예제 4번까지 했었고 이제 예제 5번에 한 다음에 뒤에 그래프 그리는 거, 3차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그쪽에 좀 설명하고 오늘 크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 자, 먼저 하나 볼게요. 1번. 자, fx가 1번에 보니까 fx가 x세제곱에 마이너스 ax제곱에 플러스 2ax 더하기 3 막 이렇게 있대요. 이렇게 있대. 됐니? 아, 여기서 이 말을 하고 있어요. 무슨 값을 갖는데? 극값을 갖는다의 집이라. 그러니까 극값을 갖는다의 밑줄을 쳐주시고, 자, 여기다 이제 반대말을 쓸게. 반이요. 반대. 극값을 갖는다랑 반대말은요, 뭐 우리가 흔히 말하면 극값이 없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극값을 갖는다의 반대말은 순증이나 순감을 얘기하는 거야. 알겠니? 괜찮아요? 그럼 순증과 순감의 얘기는요, 얘네는 이제 뭘 따지는 거였냐면 우리가 얘를 무슨 함수 만들어서 도함수 f'x는 0에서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의 얘기였고, 맞지? 순증이나 순감은 판별식에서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이제 단순하게 생각해봐. 반대말이야, 반대말. 야, 그럼 반대말이면은 얘는 뭐라고 하면 돼? 판별식이 0보다 크다. 네. 결론은 이겁니다. 얘는 그냥 이것만 보여주면 돼요. 도함수가 는 0일 때 판별식이 0보다 크다만 하면 된다는 거야. 야, 그럼 우리 저거 1번에 쟤 뭐 하면 돼? fx를. 미분해요. 도함수 만들어. 3x제곱에 마이너스 2ax 플러스 2a 하고 얘 가지고 무슨 식 써가지고 판별식 써가지고 판별식 쓰면 어떻게 돼? 짝수 판별식 되잖아. A제곱에 마이너스 6a가 되지 않을까요? 맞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극값이 있다라는 거면 앞에 조건을 반대로 얘기하라는 거지. 그럼 판별식이 0보다 어떻다? 그래, 크다 쓰면 끝납니다. 근데 믿기지 않겠지만 정답이 그래서 0보다 작거나 또는 6보다 크다가 그대로 정답이 나와요.
새로 설명할 게 없어요, 딱히. 그치? 근데 여기서 좀 주목을 해야 될 게 어디냐면은 쌤이 이제 옆에 개념 넓히기 하나는 지금 바로 설명해 줄 거거든요. 5-3번에. 자, 바로 볼게. 어차피 2번도 똑같은 문제니까 너네가 나중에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5-3번에 봐주도록 할게요. 자, 5-3번에 보시면은 별 3개짜리인데 얘는 좀 조건이 좀 특이하게 나왔고. 자, fx로 마찬가지로 3분의 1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ax 플러스 4라는 3차 함수가 있는데 얘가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극대를 갖고, 오케이? 그러면서 어디냐? 1하고 어디 사이에? 2 사이에서는 극소를 갖는데요. 그때 너네가 a의 범위 이런 것들을 얘기할 수 있겠느냐? 라는 거겠다. 봐봐. 야, 그럼 우리가 극대 극소를 논할 거면은 원함수로 먼저 따질 게 아니라 무슨 함수로 만들어서? 도함수 만들어서 따져야 되겠어. 야, 도함수 만들어봐. 그럼 f'(x를 작성해 주시면 되는 건데, 자, f'(x 작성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그렇죠. x제곱에 마이너스 2x에 플러스 a다라고 얘기해야 되겠지. 맞니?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극값이 있다라고 문제에서 분명히 명시를 했지. 야, 극값이 있다라는 거면은 도함수 2차 함수가 x축이랑 점 무조건 몇 개 만난다? 두 개 만나는데 그때는 얘 위볼이에요, 아볼이에요? 아볼입니다. 그래요. 아볼이고 점 몇 개 만난다고? 두 개니까 막 이렇게 만난다는 거 아니야? 맞아요? 야, 그러고 나서 체크 하나만 해볼게. 여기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하고 점점 내려가지고 이거 바탕으로 원함수를 추론하면 되겠지. 그쵸? 그럼 원함수 추론하자면은 플러스 쪽에서는 증가, 감소. 증가. 마이너스 쪽에서는 감소, 플러스 쪽에 다시 증가해서 원함수 y는 fx의 개형은 얘를 따른다고 얘기를 하면 되겠다. 괜찮을까요? 됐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문제에서 추가적인 힌트를 줬는데 뭐냐면은 극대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래요. 오케이? 그럼 생각해봐. 니네 여기 보게 극대 어디 있어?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이 극대지. 그럼 극대가 마이너스 1과 2 사이라는 거면은 마이너스 1이 여기 있다는 거 아니야, 대충? 그리고 2가 여기 있다는, 1이 여기 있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1하고 2 사이에서 극소를 갖는데 극소는 여기고, 그 여기가 극소가 되기 위해서는 2가 이쯤에 있다라는 게 아닐까요, 여러분? 맞네? 그래서 여기서 정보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극대 극소의 위치가 마이너스 1과 1, 1하고 2 사이에 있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는 뭐라고 얘기하면 되냐면은 마이너스 1에서의 도함수 값을 해봐봐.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f' 마이너스 1 있지.
이때는 그래프가 위에 있어, 밑에 있어? 위에 있으니까 이때는 양수라 해야 돼, 음수라 해야 돼? 양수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같은 식으로 f'1은 이때 도함수 그래프가 위에 있어, 밑에 있어? 밑에 있지. 그럼 f'1은 0보다 작다. 반대로 마지막으로 f'1은 0보다 크다 해서 얘네 세 개를 정리하면 A 범위가 나오지 않을까? 근데 그게 끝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 했지. 여기 이제 한 마리 습비라. 오늘 시험에서 이거 나올 거거든. 아, 여기 이 진도 내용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건 이제 우리가 앞에 배웠던 내용들이야. 무슨 값 정리였지? 사이값 정리였죠. 예, 맞아요. 얘는 사이값 정리입니다. 사이값 정리가 뭐냐면은 한쪽에가 양수고 한쪽에가 음수고 얘네들 사이가 연속이라고 가정하면은 그래프가 끊겨 안 끊겨? 안 끊기는데, 그럼 안 끊겼으니까 중간에 반드시 뭐가 되는? 0이 되는 지점이 적어도 몇 개 있다. 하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사이값 정리였잖아. 맞아요? 얘도 같은 얘기야. 그렇다면은 0이 되는 게 무슨 얘기냐면은 극값을 말한다는 거지. 여기 0 돼, 안 돼? 되고 여기도 0 되잖아. 다시 말해서 좀 정의를 좀 더 명확하게 설명을 해줄게요. 봐봐. 극대나 극소는 너네가 이제 나중에 익숙해지면 이렇게 바로 괜찮은 거야. 극대는요, 도함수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갈 때가 극대지. 양에서 음. 그러니까 증가할 만큼 증가하다가 이제 꺾이는 지점이 극대잖아. 그리고 극소는 반대로 뭐야? 감소하다가 증가하면 되는 거니까 도함수가 음에서 양으로 바뀌는 파트가 극소였던 거죠. 그리고 사실은 익숙해지면 이거 안 그리고도 너네가 이거 보자마자 어디가 극대고 어디가 극소인지 파악이 가능해져요. 익숙해지면. 그러니까 여기가 딱 바로 봐봐. 여기 양이었지. 여기 아래 뭐가 돼? 음이 되니까 여기 보자마자 극대라고 쓸 수 있고, 나중에 가서 여기 음이었고 양으로 바뀌니까 극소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됐니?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얘네 식만 정리하면 되는 거잖아. 이거 식 한번 정리해볼게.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을 도함수에 집어넣으면은 여기 1 플러스 2, 그래서 3 플러스 a가 0보다 크다 나와서 첫 번째 범위는 a는 마3보다 크다가 나와요. 그리고 1 들어가면 마이너스 1a니까 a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다면 a는 1보다 작다가 나와. 그리고 2가 들어가면은 사라지면서 a만 남고 a는 0보다 크다. 그럼 얘네 세 개 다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0과 1 사이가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네, 아래 확인해 주시면은 얘가 그대로 나와줄 거야. 그쵸? 0과 1 사이가 여기 5-3번의 정답이 된다.
라고 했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쪽 파트에서 제일 핵심이 되는 거, 그래프 가지고 하는 설명들이 나와 있을 거거든요. 자, 그래프 그리는 게 있는데 사실 이거는 내가 이미 다 설명한 거나 마찬가지거든. 자, 그래프를 그릴 때 요령이 뭐냐면은 우리가 3차나 4차 이상의 그래프를 그릴 거 아니야? 걔네 그릴 때 도함수를 먼저 파악하면 돼요. 자, 도함수를 파악해주고, 자, 다시 한번 말할게. 도함수가 양이면은 증가야 감소야? 증가고, 도함수가 음이면은 감소니까 그거에 따라서 방향을 맞춰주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야. 다만 요거를 할 때 쌤이 저번에 스포했던 거 있어. 그거를 이제 또 설명을 해줄까 싶은데 먼저 잠깐만 앞에 돌아와 볼래요? 예제 4번 쪽에. 자, 172쪽에 예제 4번에 쌤이 이번에 <clears throat> 두 번째 풀이를 한번 보여주려고. 이거는 바이블 책 어디를 뒤져봐도 전혀 없는 풀이고 여기서 이제 들을 수 있는 거니까 지금 너네가 지금 한번 들을 때 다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coughs> 아, 미안. 자, fx가 뭐래? 다시. 자, x 세제곱에 ax 제곱에 막 bx에 더하기 c다라고 있을 거야. 맞네? 무려 미정계수가 3개나 있어요. 정해지지 않은 계수 3개가 있어. a, b, c가. 자, 여기 있는 조건들을 다 정리를 해보자면은 x는 마이너스 1에서 극대 뭐가 되고? 그치? 마이너스 1에서 극대 0이 되고요. x는 또 얼마에서? 1에서 무슨 값? 극소를 갖는다. 그래서 우리는 a, b, c 다 구하고 극소를 구하는 게 예제 4번의 문제였어. 쌤이 맨 처음에 저번 수업 때 할 때는 이거는 정석대로 푸는 거 한번 보여줬는데 지금 요령을 한번 보여드릴게. 자, 봐봐. 굉장히 쉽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자, 먼저 마이너스 1과 1에 주목을 해볼게. 그리고 얘네는 무슨 값이야? 극값이야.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밑줄 하나 쓸게요. 다항함수에서 극값이 합치면 특징이 아까 뭐라고? 무슨 계수가? 미분계수가 뭐가 된다? 0. 다시 말해서 도함수가 뭐가 된다? 0이 된다는 거야. 됐니? 그러니까 1하고 마이너스 1이 도함수의 뭐라는 거야? 근이라는 거야. 그럼 너네가 그럼 fx 미분했다 해봐. 그럼 fx 미분하면 어떻게 돼? 저거 미분하면은 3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였을 거 아니야. 맞니? 여기서 근이 쟤네 둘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바로 방정식 세울 수 있을 없어. 이렇게 쓰면 되잖아. 1과 마이너스 1이 근이는 거. 그럼 얘 정리하면 a, b는 나와 안 나와? 나오죠? 전개하면 a, b 나오죠? 얘 전개하면은 3x제곱에 마이너스 3 되거든? 하나씩 말해볼까? a는 얼마입니까? A는 0이고 b는 얼마? 마3은 날로 먹을 수 있었다는 거야.
됐니? 괜찮아요? 여기까지 잘 체크해주고, 그럼 A, B가 잘 나와 있으니까 A, B 나왔고 옆다가 X 마이너스 1 집어넣을 때 그 값이 0이라 했으니까 C로 금방 나와 안 나와? 나오죠. 근데 여기까지만 보면은 이 풀이가 간단한데 사실 여기서 숨겨진 원리가 있단 말이야. 그래프가 이제 3차함수 그래프가 어떤 3차함수든 간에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갖는 특징이 여기서 이제 사실 존재했던 거예요. 자, 그럼 쌤이 여기 있는 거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할까 싶은데 이 내용을 이제 도함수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한번 보여줄게요. 봐봐. 옆에 똑같이 그려줘야 돼. 지금 이 내용을. 자, 먼저 도함수를 그릴 거야. 도함수. 자, 도함수 저거 얘지. 얘 위볼이야, 아볼이야? 아볼이니까 아볼의 2차함수 모양을 그릴게요. 됐니? 괜찮아? 그려. 여기 누구야? 마이너스 1이죠. 여기 누구야? 1이죠. 됐니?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하고 우리가 늘 하던 게 뭐냐면은 도함수를 그린 바탕으로 해서 무슨 함수를 추론해? 원함수를 추론하는 게 여기 내용이었던 거야. 됐니? 자, 여기서 이렇게 하나씩 내려볼게요. 아이, 왜 드르륵 조그만 해서 안 되냐? 잘 이쁘게 좀 하고 싶은데, 봐봐. 하고, 아이, 삐뚤삐뚤해도 안 예뻐. 비상. 에라이. 대충 해요, 그냥. 네, 대충 점점 찍었다 할게. 컨디션이 안 좋은가 봐. 네, 그림이 조금 안 예쁘게 보일 수 있지만 양해 좀 해주시고요. 우리가 늘 하던 게 뭐였냐면요. 여기 뭐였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였지. 괜찮아요? 괜찮네? 자, 지금 중요한 거 설명할 거야. 봐봐. 지금 그럼 얘는 이 밑에 원함수 그래프를 한번 그대로 그려줄 건데, 왼쪽은 증가하네, 감소네? 여기 증가죠. 마이너스 1보다 왼쪽에서 증가하니까 이렇게 올라오는 거 그릴게. 그리고 마이너스 1에서 미분계수가 얼마가 돼? 미분계수가 0 되니까 극점이 되죠. 이제 더 이상 증가 못한다는 거지. 더 이상 증가 못하니까 무슨 값? 극대가 되죠. 그 여기 기점으로 해서 올라가 내려가. 내려가고 내려가는데 더 이상 내려갈 수 있을까 없을까? 못 올라가죠. 여기가 이제 극소가 돼. 그리고 미분계수가 0 되잖아. 괜찮니? 그럼 다시 어떻게 돼? 올라가요. 네, 이게 원함수 y는 fx였던 거야.
자, 그래서 쌤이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처럼 미분계수가 양에서 음으로 바뀌면 극대가 된다 했고, 미분계수가 음에서 양으로 바뀌면 극소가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여기서 주목할 거는 사실 이게 끝이 아니고, 여기 잘 봐볼래? 마이너스 1과 여기 1일 때 있지. 동그라미 쳐주고 저기에서의 중점을 내려볼까 싶어. 마이너스 1과 1의 중점이 뭘까? 0이죠. 0도 점점 내려볼게. 이렇게 되지. 괜찮니? 그 0에서 3차함수가 만나는 점이 있지. 여기 있어, 얘들아. 여기 보이니? 이렇게 동그라미 체크할게요. 자, 이게 저번에 쌤이 미리 얘기했던 여 점이 바로 변곡점이 될 겁니다. 여기가 변곡점이야. 변곡점. 변곡점. 곡선이 변하는 점이라 해서 변곡점이라 해요. 오케이? 그리고 변곡점은 원래는 미적분에서 배우는 용어야. 미적분에서 어떻게 배우냐면은 얘는 오목에서 볼록으로 바뀌는 지점, 아니면 볼록에서 오목으로 바뀔 때 점을 변곡점이라고 얘기를 해. 그게 어떤 얘기냐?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지. 볼록 튀어나왔는데 갑자기 여기 점을 기점으로 해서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니까 오목으로 바뀌잖아. 볼록에서 오목으로 바뀌죠. 그런 점을 이제 변곡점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야. 이거는 실제로 미적분에서 이런 용어를 많이 써요. 근데 미적분에서 쓰는 용어를 우리가 지금 수투에서 가져온 이유가 뭐냐? 굉장히 유용해서 그래. 자, 먼저 사실 하나 줄게요, 쌤이. 첫 번째, 변곡점은요. 니네가 보면 알겠지만 마이너스 1과 1에서는 극점이었지. 그리고 변곡점은 그 두 개의 무슨 점이야? 무슨 점이야? 두 개. 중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뭐다? 변곡점은 극점의 중점이라는 거야. 무조건. 이게 원함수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원함수 한번 봐볼래? 극대 여기였지, 얘들아. 극소는 여기였어. 그럼 극대랑 극소를 한번 연결해볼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뭘 찾을 수 있어? 극소랑 극대의 중점이 뭐일 수밖에 없다. 변곡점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됐니? 괜찮아요? 그럼 이게 진짜 유용한 게 뭔지 알아, 얘들아? 봐봐. 우리 극대가 x가 마이너스 1일 때고 그때 함수값이 0이 된다는 거 발견했고, 극소는 x가 1이라고 했고, 그때 함수값은 뭐 너네가 뭐 구한다라고 하면은 뭐 구할 수 있을 거야, 극소점은요. 그래 막 극소점을 구했다 쳐봐. 극소 구했어. 아니면은 여기는 x가 얼마라 했어? 0이라 했지. 자, 0이고요. 실제로 여기다 0 내면 얼마가 될까? c가 남아.
됐어? 그럼 너네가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만약에 여기 점과 여기 점을 알고 있으면 여기도 바로 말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왜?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은 변곡점이 되니까요. 다시 말해서 이 점을 이제 두 배를 하면은 얘 두 배는 얘 더하기 얘나 마찬가지니까 이쪽 점도 간접적으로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됐니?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요. 변곡점에서의 중요한 특징이 2번 있어요. 쌤이 저번에 아마 이런 얘기 했을 거야. 쌤이 이제 얘네 둘을 보자마자 A가 0인 거는 바로 파악했다고요. 그게 왜냐면은 자, 2번에 하나 쓸게. 변곡점에서 3배를 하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라는 사실을 쓸게요. 변곡점 곱하기 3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다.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기서 내가 짝대기를 하나 그어볼게요. 변곡점을 지나는 X축에 평행한 직선을 하나 그어볼게요. 이렇게 그었어. 됐니? 됐어요? 야, 봐봐. 봐봐. 그러면은 이제 그었으니까 교점이 몇 개 생겼네? 교점이 몇 개 생겼어? 3개 생겼어. 그럼 여기 교점 하나는 알파라고 하고 여기는 베타라고 하고 여기는 감마라고 얘기할게. 됐니? 그리고 이 상태에서 뭐라고 할 거냐면요. 베타를 얘기할 건데, 자, 베타는요. 변곡점의 x좌표야. 맞지? 변곡점의 x좌표가 베타라는 거잖아. 그치? 근데 하나 중요한 거. 변곡점은 무슨 점이라 했어? 중점이라고 했지. 그럼 생각해봐. 알파랑 베타까지의 텀이랑 베타랑 감마까지의 텀이 어때? 같아요. 베타는 다시 말해서 알파랑 감마의 중점 맞아 아니야? 그리고 우리는 수1에서 등차수열을 배웠어요. 등차수열 배웠는데 등차수열에서 등차 중항 배웠지. 그럼 등차 중항에 따르면 알파랑 감마의 중항이 누구라는 거야? 베타라는 거지. 다시 말해서 알파랑 감마가 합치면 뭐야? 2베타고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그래서 우리가 3베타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3베타. 됐니? 됐어? 그래서 쌤이 이렇게 얘기를 할게. 우리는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나아가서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뭐를 사용할 수 있지? 근과 계수관계로서 얘기를 할 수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 집중합시다. 자, 하나씩 빌드업 할 거예요. 우리 변곡점 뭔지 알아냈어. 변곡점은 극점에 뭐라 했지? 중점이야. 중점 누구야? 0이야. 그래서 여기 얼마야? 0이야. 그럼 여기 이 자체는 얼마야? 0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에 나아가서 3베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다 했어요. 근데 얘가 마이너스 a분의 b였어. 3차 방정식의 근계수였어요. 그 3차 방정식 근계수 쓰려고 보니까 a는 얼마야? 1이고 b는 a지. 그 여기 a에 1 들어오고 b는 a 들어와봐. 근데 어차피 얼마야?
어차피 얼마야? 0이에요. 다시 말해서 a는 얼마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0이라고 얘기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파악을 했던 거야. 이게 익숙해져 가지고요. 이게 사실 변곡점을 이용해서 3차 함수를 파악하는 거 기본적인 루틴을 설명했는데, 여기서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내용 굉장히 많거든. 비율관계 막 이런 거 포함해가지고요. 오늘은 그것까지 하기엔 시간이 너무 좀 빡세고, 자, 중요한 거 다 두 개만 기억하면 됩니다. 첫 번째, 변곡점은 누구의 종점이라? 극점의 종점이라. 극점의 종점이라. 그래서 우리가 극점 하나라도 알고 변곡점 알고 있으면 나머지 하나로 이제 구할 수 있다. 오케이? 두 번째, 변곡점에서 몇 배를 하면은, 3배를 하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나온다. 이거는 등차 중항에 의해서 성립되는 거나 마찬가지라. 근데 신기한 게 뭔지 알아, 얘들아? 자, 봐봐. 그럼 내가 여기서 3차 함수 막 x 세제곱 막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있어. 그치? 그리고 봐봐. 여기서 내가 이 보라색 선 짝대기 그었지. 이때는 내가 k라고 할게. 오케이? y는 k예요. 우리가 이 y는 k랑 y는 요 3차 함수랑 둘을 연립하는 과정이잖아. 그 연립하면은 두 식을 어떻게 써? 같다라고 쓰겠지. 그럼 같다를 쓸게. 그럼 같다 쓰면은 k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k는 0이라는 3차 방정식이 되지 않을까? 맞아요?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k에 이제 동그라미 칠게요. 이 k라는 거는 내가 지금은 딱 가운데로 잡아놨지. 근데 굳이 가운데를 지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전혀 없어. 그럼 무슨 말이냐? 예를 들면은 막말로 k가 이렇게 지나간다 쳐봐. 물론 이렇게 지나가도 교점은 몇 개니? 세 개죠. 근데 교점이 세 개지만 결국에 식은 이렇게 나오잖아. 그리고 이 상태에서 얘기할게. 이때 교점에 내가 알파1과 베타1과 감마1이라고 할게요. 그럼 물어볼게요. 알파1 더하기 베타1 더하기 감마1도 뭐라고 얘기하면 돼? 여기서 근계수 쓴다 하면은 뭐가 될까? 그대로. 앞에는 얼마고? 1분의 그치, 마이너스 A. 이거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 변곡점을 얘기할 때는 변곡점 곱하기 3의 내용은 교점을 누구를 가지고 해도 상관이 있다 없다? 전혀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이 상수는 앞에 2차 항의 영향을 줘 못 줘? 못 줘. 이 얘기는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그럼 1차를 건드는 직전의 방정식이 와도 변곡점이 성립한다라는 거야. 2차만 안 건들면 되는 거거든. 아무튼 이거는 이제 우리가 고난도 문제 들어가서 좀 더 디테일하게 다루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딱 설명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거 여러 번 잘 이제 영상 남겼으니까 잘 보면서 복습해 주시면 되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180쪽에 잠깐만 볼게요. 180쪽에 그래프 개형 그리는 거 이것만 좀 간단하게 살펴보고 마무리할 건데요. 자, 180쪽에 예제 6번 하나만 할게요. 자, 우리는 여기까지 해서 3차까지만 딱 파악하면 되고, 이제 우리가 이제 또 일요일에 오잖아. 이번 주 토요일에 못 오고 일요일에 오면은 4차에 대해 쌤이 이제 또 설명할게요.
자, 예제 6번에 보시면 그래프 개형 그리라 해서 뭐 나와 있지. 근데 이거는 뭐 굉장히 무난하거든? 봐봐. 1번 fx 요거 하나만 할게요. 봐봐. 자, fx가 x세제곱에 마이너스 6x제곱에 플러스 9래요. 9x. 우리가 얘 개형을 파악할 거면은 무슨 함수 만들어야 돼? 도함수 만들면 돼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 자, 그럼 도함수 만들면 f'x는 뭡니까? 3x제곱에 마이너스 12x에 플러스 9지. 자, 위볼 아볼. 아볼. x축이랑 만나는 게 두 군데겠지? 자, 1하고 3 나올 거예요. 맞니? 괜찮아? 자, 그래서 하나 볼게. 점점 내려. 자, 우리 얘 그래프 개형 어떻게 되는지 말할 수 있어, 없어? 있어. 자, 1보다 왼쪽에서는 증가합니까? 감소합니까? 증가하죠. 자, 증가 그리시고, 증가하다가 극점이 되니까 미분계수가 얼마가 돼야 돼? 1에서 0. 그리고 내려가야겠지? 그리고 다시 올라가야 되겠어. 그 개형을 그리면 이렇게 그리면 정답이긴 해요. y는 fx는. 근데 다만 하나만 마지막에 추가하자면은 극점의 좌표랑 축만 좀 체크를 해주면 괜찮아. 자, 근데 바로 보여줄게. 굉장히 쉽습니다. 어차피 여기 x는 얼마입니까? 1이니까 1을 무슨 함수에 대입하면 돼? 원함수에 대입하면 얼마네? 자, 그럼 1,4. 극대는 그래서 4가 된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다. 맞니? 그리고 극소 있어, 극소. 자, 극소 같은 경우는 여기 x가 얼마일 때야? 3. 3 집어넣으면 얼마가 될까? 0 돼요. 3,0을 지나요. 그럼 이렇게 나왔으니까 얘를 좌표축까지 해서 이쁘게 그린다라 하면은 0에서는 x축이랑 만날 거니까 x축이 이렇게 있을 거고, 자, y축은 x는 1이 여기 있으니까 대충 한 칸만 움직여서 이렇게 y축을 그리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원점 체크해서 이 y는 fx의 개형이 얘가 된다 라는 거였고, 하나 TMI로 얘기하자면 여기 책에 없는 내용까지 한번 해보자. 무슨 점도 한번 체크해볼까? 변곡점도 한번 체크해볼게요. 야, 봐봐. 변곡점도 한번 볼게요. x는 1하고 3에서 극점에 갔지. 그럼 변곡점의 x는 어디야? 2야. 그래서 2 찍어봐. 그럼 여기겠네? 여기가 무슨 점? 변곡점이고요. x가 2 때 2 집어넣으면은 8 빼기 24에 더하기 18 돼가지고 2,2가 나올 거거든요. 근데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우리가 지금은 극점의 종점으로 취급해서 변곡점을 구했지. 근데 앞에서 쌤이 얘기했어요. 변곡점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에 얘가 3 곱하기 변곡점이라 할 거야. 맞니? 그러면 물어볼게요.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근계수 치면 얼마입니까? 6이죠. 네, 변곡점 얼마? 2로 꺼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극점의 종점으로 그려도 상관없지만 너네가 이거 얘를 보자마자 변곡점이 2인 거 알아냈으면 사실은 나중에 가면 이렇게로 그릴 수 있다는 거야. 모양을 먼저 그려놓고 여기가 어디라? 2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 굉장히 편하거든. 저렇게 체크하면은. 됐니? 자, 여기까지 해서 그래프 그리는 거 다 했고, 원래는 증감표 이렇게 하는 게 있지만 나는 이제 증감표는 안 가르칠 거야. 증감표는 약간 하남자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아, 그게 또 애매한 게 비효율적이야, 굳이. 이 방법들이 있는 와중에서 얘까지 하는 거는 좀 의미가 없다 생각이 들어서요. 얘는 넘어가면 되고요. 자, 오늘 수업은 조금 오버했거든? 10분 정도? 네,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주간 테스트 한번 풀어볼게요.